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 대덕전자 이제 한 주간에 이제 그 수급을 보게 되면 서로 간에 사고 팔고 그냥 어느 한쪽이 꾸준히 사거나 이런 모양은 안 보이고 있고요. 그냥 사고 팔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단지 이제 조금 긍정적이라는 건 연기금에서 이제 이 팔았다가 다시 이제 매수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거, 요거 하나 좀 긍정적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누적 수량이 이제 2200억대에서 100만, 1000만, 억, 20억대에서 이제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UBS 증권에서 조금 이제 매수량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물량은 뭐 특별히 늘어나거나 이러진 않고요. 그냥 계속 요 정도 수준에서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일봉 차트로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얘 같은 경우 이제 좀 적게 보면 이제 올라온 목표치를 준 거잖아요. 이렇게 지금 N자형 목표치를 준 상태에서 이제 눌림목이 와야 되는데, 눌림목이 이제 많이 오면 여기까지도 올 수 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61선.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여기 쭉쭉쭉 올라가다가 21선 받고 다시 반등했다 다시 빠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61선까지도 올 수 있다. 61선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구름대 위에 있고 볼린저 이렇게 모이는 상태에서 아래 볼린저, 단기 볼린저가 이제 약간 벌어지는 상태잖아요. 벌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밑으로 약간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하지만은 지금 현 상태에서 일봉을 이렇게 보게 된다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다. 나쁜 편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추세대를 이렇게 긋게 되면 같은 각도로 이런 식으로 긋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같은 각도로 하나 나오겠죠. 그리고 이 고점에서도 하나 같은 각도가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각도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추세대도 살짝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21선 돌파만 한다면 단기 볼린저 상단까지 때리러 갈 수 있다. 요 부분까지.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상으로는. 근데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제 61선 보러 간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제 분봉 차트 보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면 이제 저번에 대덕전자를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때 이런 N자형 목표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N자형 목표치, 이런 N자형 목표치. 근데 이제 이쪽 라인 쪽에 이제 댕고 라인들이 있고 여기도 이제 댕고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밴드는 벗어나기 좀 힘들지 않을까. 하락 추세대도 있고요. 근데 이제 각도가 급하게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쯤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내려오지 않고 이제 반등을 한 상태예요. 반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반등을 해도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이탈된 전저점 구간.
이 부분을 지금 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기를 쉽게 얘기해서 돌파 안착을 해야지만 여기를 한 번 더 때리러 간다는 소리겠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밑에 부분도 보면 이 전저점 구간을 지지하고 살짝 이제 여기도 이제 고점이 살짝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살짝 위로 올라간 모습이에요. 위로 올라간 모습. 그러니까 이제 수급면에서 지금 수급이 올라갈 때 좀 많이 살았다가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수급이 지금 밑으로 기고 있는 상태인데요. 수급면에서 어느 한쪽에서 만약에 기관이나 외국인 한쪽에서만 당겨준다면 위로 갈 수 있다. 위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내려오게 된다면 이 추세대, 이 각도 급한 추세대까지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 근데 밑으로 내려오는데 여기 이제 댕고 라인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는 반등 구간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최악으로 보면 여기까지 내려오겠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겹치는 구간까지요. 겹치는 구간까지. 그러면 이 N자형 목표치를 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갈 때는 요 이탈된 전저점, 요 라인이 이제 저항이 되겠죠. 저항 라인을 뚫어야 되니까 뚫고 안착하는 모습 보여도 이 추세선을 일단 벗겨야 되니까 만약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아예 이 추세선을 벗긴 상태에서 이렇게 떴을 때 들어가시는 게 낫고요. 포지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 추세선에서 이제 상황이 어떻게 발생되느냐에 따라서 한번 매도 관점을 한번 살짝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볼린저 밴드 있는 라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이렇게 차트 보시면 이제 장기 이평선 120에 20이 이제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N자형으로 간다면 요 N자형을 주겠다는 소리거든요. 요 N자형. 그러면 이렇게 하락 추세대가 나오다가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완만한 상승 추세대가 나온다는 소리겠죠. 완만한 상승 추세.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왔을 때도 여기 된 고점을 만약에 그러니까 이탈된 전저점이 저항이 된다면 일단 뚫었기 때문에 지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지를 한번 확인하러 내려올 겁니다. 여기 추세선 맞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그러면 이제 이런 N자형 목표치를 줄 거잖아요. 목표치가. 그래도 여기를 일단 추세선을 뚫으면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양봉 뜨는 거 확인하시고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들어가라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이 저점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확인이 한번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 추세선을 돌파를 못하면 다시 밀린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추세선, 그러니까 이 추세선 이탈 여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